술냉장고 끝판왕은 누구일까요? 레픽스, 캐리어, 하이얼, 쿠잉 비교 분석. 오 위입니다. 레픽스 술냉장고로 신선함을 더하세요. 팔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. 와인, 주류, 음료를 시원하게 보관하고 LED 조명으로 더욱 멋스럽게. 사 위입니다. CVDR 구십 미니 쇼케이스로 시원함을 더하세요. 구십사 L 넉넉한 공간, 술냉장고로도 안성맞춤. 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하이얼 홈바 쇼케이스로 나만의 특별한 공간을 완성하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의 하이얼 미니 냉장고. 이십삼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. 놓치지 마세요. 넉넉한 칠십일 용량으로 술과 음료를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쿠잉 쇼케이스 냉장고로 나만의 특별한 공간을 완성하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음료와 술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